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5월 29일 오후 4시 반을 넘어가고 있고, 오늘 지케이싱크 보도록 할 텐데 이제 한번 크게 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구간, 거기 위에 이제 캔들이 올라왔거든요. 네, 캔들이 지금 고개를 빼꼼 내밀었죠. 네, 그리고 4시간 봉 위에서 캔들이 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일봉 자체가 이제 이렇게 끝나고, 일봉이 이제 이렇게 끝나고 다음 캔들이 여기서 한번 시작되게 되면, 여기서 밑으로 빠지지 않고 시작되게 되면 한번 크게 오를 수 있습니다. 이제 유의 종목 이제 연장된 게 이제 발표가 나오는 거죠. 연장된 거. 네, 6월 9일에서 6월 13일. 네, 좀 남은 한 2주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2주 안쪽으로 발표가 난다. 그런데 저는 이거를 미리 받아봤어요. 관계자를 통해서. 네, 이거 어떻게 될지 제가 미리 받아봤죠. 네, 그래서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 네, 010-2659-4904로 GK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네, 이거 어떻게 되는지, 상폐되는지 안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어셈블 AI랑 신세틱스는 이제 저한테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 보내드렸죠. 이제 상폐되는지 안 되는지. 그래가지고 어셈블 AI 같은 경우에 상폐됐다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상폐된다라고. 그래서 실제로 상폐가 됐다라고 볼 수 있고, 네, 그리고 최근에 또 보게 되면 이 유의 종목 이거 된 이유가 이제 해킹을 당했어요. 해킹을 당해가지고 이제 그거를 해결하고 지케이싱크 네, 재단에서 해킹 복구한 이더리움으로 GK 코인으로 전환한다고 합니다. 네, 바꿔서 이제 매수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크게 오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현재는 지금 바이낸스 상장도 되어 있고, 지금 바이비트, 코인베이스 이런 데 다 상장되어 있는 메이저 코인입니다. 시가총액 짱짱하고 3145억 원으로. 네, 이런 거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아시겠지만 절대 놓치시지 않길 바랍니다. 지금은 이제 김프라 그러죠. 김프 차이도 얼마 안 납니다. 다른 해외 거래소랑 85.4인데 지금 빗썸은 86%죠. 86원이죠. 86.7. 네. 그래서 이제 조금씩 한 번도 가두리 펌핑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네, 이제 가두리 펌핑, 네, 유입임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더 늦기 전에, 진짜 늦기 전에 제발 사세요. 네, 최근에 왜 제가 사라고 하면 항상 늦게 삽니다, 보통. 네, 스토맥스도 제가 지금 많이 올랐죠. 스토맥스 여기 보시면 그쵸, 스토맥스 많이 올랐는데, 네, 스토맥스 현재 보게 되면 얼마나 올랐냐 보게 되면, 네, 저점부터 해서 네, 182배, 아, 182%, 182%면 2.8배죠. 2.8배. 네, 그런데 제가 이거 언제부터 추천드렸냐 보게 되면 이때부터 드렸습니다. 네, 5월 16일 스톰엑스 코인 폭등 나오기 일보 직전입니다. 제발 늦지 않게 확인하세요 라고 영상 올려드렸죠. 그리고 추세선 어디까지 갈 건지 다 알려드렸습니다. 네, 어떻게 됐죠? 5월 16일에 올려드렸는데, 네, 지금 보시게 되면 정확히 3일 뒤에 2배가 올랐어요. 이거 5월 19일에 제가 올린 게 5월 16일 여긴데 바로 3일 뒤에 올랐다. 2배가 올랐다. 추세선까지 완벽하게 맞췄다. 저항 구간까지. 이거 잡아주는 사람 저밖에 없었습니다. 그쵸? 네, 그리고 이제 보시게 되면 또 흘러내려서 다시 저점 매수 해가지고 또 먹여드렸죠. 그래서 제가 170% 올랐는데 저희 소통방 분들과 함께 여기서는 이제 2.6배 먹고 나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여기서 2배, 그리고 또 여기서 2.6배 엄청나게 쓸어 담았다라고 볼 수 있죠. 네, 이렇게 아직 출발하지 않은 코인, 네, 그런 거 잡아가시길 바라는데, 네, 그래서 제가 항상 말한 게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이런 거 말하죠. 그게 지금 지케이싱크입니다. 네, 지케이싱크요. 다른 종목도 많이 있지만 지금은 이거 한번 기대해 봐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제발 놓치지 마세요. 이때처럼. 이때도 제발 늦지 않게 확인하세요 라고 알려드렸죠. 네, 이번에도 제발 늦지 않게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갈 수 있나 보게 되면 중요 구간 찝어 드릴게요. 일단 여기 140원대, 140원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220원대, 220원, 네, 이런 데랑 중요하다. 이것도 제가 실시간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 주세요. 그리고 여기까지 가면 저 매물대가 굉장히 수상하거든요. 저 피레침이. 네, 지금 가격에서 네, 600%, 네, 7배 가까이 먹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입이 나오면 가두리 펌핑 나올 수 있거든요. 아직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네, 이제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